자, 다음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오도록 하는 정수 m의 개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려면 이 그래프의 y가 이 그래프의 y보다 항상 커야 되겠다라는 거죠. 근데 요 y는 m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인 거고, 요 y는 이 엠 엑스 마이너스 이죠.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은데 얘가 더 크니까 얘가 더 큰 거다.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. 아니면 그냥 뭐 얘가 더 위에 있다고 하니까 바로 크다. 예, 사실 적어 주셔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넘어가면 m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엠이니까 마이너스 이로 묶으시면은 이 플러스 엠 엑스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넘어가서 플러스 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 차 부등식을 예, 만들어냈고요. 근데 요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예, 위쪽에 있으려면, 이게 항상 그러니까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라는 건데, 그러니까 이 차 포물선 그래프가 x축 위에 항상 둥둥 떠다니려면 어떻게 돼야 될 거냐라는 건데, 그러려면 아래로 볼록하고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x축과 이렇게 만나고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라는 것은 x제곱의 계수인 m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. 그 다음 판별식, 음, 짝수 판별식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a c가 되겠죠. 얘가 영보다 작다가 돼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뭐 풀어 제껴, 풀어주신 다음에 다시 인수분해 하셔도 되겠지만 m 플러스 이, m 플러스 이 공통으로 묶입니다. 그러면 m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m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여러분이 조금 더 간단하게 인수분해가 되면서 이 차 부등식이 풀리겠죠. 자, 그래서 얘도 만족시켜야 되고 얘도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거니까 공통의 범위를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나타낸 거고요. 엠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그럼 공통의 범위는 얘죠. 그래서 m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가 되면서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이렇게 두 가지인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